안녕하세요, 룡이입니다. 오늘은 역시 여러분들이 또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딱 봐도 명품백이에요. 제가 최근에 미니백을 한번 소개해 드렸었는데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실제로 사용해 봤을 때 어떤 부분이 좋았는지, 삼십 대가 되면서 어떤 느낌의 가방을 구매하면 좋을지, 뭐 당연히 이제 뭐 샤넬의 클래식백 혹은 디올의 레이디백처럼 그 브랜드의 시그니처 백이 있어요. 그런 것은 제외하고 제가 가지고 온 제품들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셀린느 제품이고요. 이십 대 한 중반이었나? 그랬을 때 가장, 어, 놀라게 한 헉하는 가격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보통 한 그때 가격으로 한 삼백이 넘었는데 저는 이제 그 아울렛 내 편집숍에서 한 이백만 원 조금에 샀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제가 램스킨을 원래 잘 구매하지 않거든요. 너무너무 막 쓰는 스타일이라. 근데 램스킨의 이 가죽의 질감이 정말 너무 예뻐서, 그리고 이 안에 보이세요? 컬러 배색이 들었을 때 너무너무 포인트가 되어주는 거예요. 진짜 근데 요즘엔 너무나 이제 그 미니백이 좀 작은 백이 유행을 하면서 이제 많이 들어주진 않았는데 그 뒤로는 그래도 여기에 뭐 노란색 스카프도 해주고 트윌리도 달아주고 뭐 참도 달고 해서 너무너무 잘 들었던 제품이고요. 진짜 아껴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스크래치가 그렇게 막 많이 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뭐 많진 않았지만 뭐 프라다나 뭐 이런 가방들이 조금씩 있었어요. 그래서 새로운 브랜드를 갖고 싶어서 구매를 했고요. 우선은 이 배색, 그 다음에 요 램스킨이 정말 너무너무 예쁘게 잘, 어, 뭔가 나를 꼬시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가지고 왔었던 셀린느 가방이에요. 뭐 생일날 도산공원에 갔어요. 가서 이제 매장에서 예쁘다 하고 있는데, 어, 추천을 해주시는 거야. 당연히 그 가방은 없고, 어, 요 이제 뭐 추천해주는데 이게 지금 딱 들어왔다. 근데 이거 정말 구하기 힘든 가방이고, 그 다음에 컬러도 블랙이 잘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요? 그런데 진짜 뭐 그 가격대에 비해서 이게 이제 좀 한 삼, 사백? 사백에서 오백 정도 하는데 그 가격대로 보이지 않잖아요. 그때 당시에는 그랬어요. 제가 뭐 유명한 걸 모르니까. 근데 가지고 와서 와, 친구들도 지금에서 이제 한 삼십 대가 중반이 되고 나서는 어? 너 그거 어때? 물어볼 정도로 은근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이 크기감이 딱 적당히 예쁘기도 하고요. 그 셀러님이 너무 이제 잘 해주시는 게, 판매를 잘 하시는 게, 어, 이거는 또 이렇게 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에르메스 하면 또 말이니까, 말 그거 유명하니까 어, 이건 로데오라고 하는데 이것도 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게 그렇게 처음에는 비싼지 몰랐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요것도 구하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운 좋게 두 가지를 한꺼번에 잘 가지고 올 수 있었고, 어, 저는 한 삼 년 전에 구매했던 것 같은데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구매했을 때에는 삼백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어, 진짜 뭐 나는 정형화된 뭐 오피스룩에 잘 어울리고 결혼식에 들만한 가방들이 몇 개 있어. 그래서 내가 편하게 여행을 가거나 집 앞에 놀러 가거나 그럴 때 들어줄 만한 편한 가방을 찾고 있어 하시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은 피코탄이고요. 어, 이게 크기가 몇 개가 있는데 저는 이 크기 딱 좋았어요. 십팔인가 이랬는데 어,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 첫 에르메스 가방이라고 할 수 있었던 피코탄 어, 추천을 해드릴게요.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삼십 대 분들, 그 이상 분들에게 추천을 할 만한 가방이랍니다. 구찌보다는 저는 루이비통을 선호하는 제품이긴 해요. 브랜드긴 해요. 근데 이 제품은 가지고 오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어, 그 아이유님이 들어준 것도 너무 인기가 많았고, 구찌 하면 그 홀스빗이 너무 이제 또 이렇게 약간 급부상하면서 크기감도 그렇고 편하게 들어주기도 그렇고 나름 예쁘죠, 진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기도 하고요. 제가 요즘에 트렌치코트, 아이보리, 브라운 요런 컬러에 되게 빠졌는데 어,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이 홀스빗의 요, 요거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죠? 요 라인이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약간 뻑뻑하다는 소리도 있는데 저는 그냥 뭐 왔다, 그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약간 들고 다니는 스타일이라서 그렇게 뭐 불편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고요. 그리고 요렇게 슬롯 있고요. 이 안에 들어줄 수 있을 만한, 넣을 수 있을 만한 제품이고, 그리고 이 앞에 더 얇게 편하게 뭐 카드나 이런 걸 수납할 수 있도록 이중으로 나온 제품이고요. 크기감도 음, 괜찮아요. 요즘에 워낙 미니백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저는 이제 그래도 결혼식이나 혹은 약간 그런 데 갈 때는 이 정도 크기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유님이 들어서 너무너무 유명해진, 그리고 구찌하면 홀스빗이 좀 인기가 많은데 홀스빗은 약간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어서 가지고 왔는데 어, 되게 되게 마음에 들고 그 스크래치 걱정 없이 모양 많이 무너지지 않는 그런 제품이라서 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떼서 뭐 크로스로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워낙 크로스백보다는 어, top handle이나 숄더백을 좋아해서 요렇게만 들어주고 있어요. 이 프라다는 제가 이제 왜 갖고 왔냐면, 첫 번째로 프라다, 페레가모, 구찌, 생로랑, 버버리 요런 브랜드들은 아울렛에도 제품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울렛에 매장이 있어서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 백화점에서 판매하는 제품들 정상 제품도 있고 또 아울렛 전용 제품들도 있어서 그렇게 가지고 오시면 가격대가 확 내려가요. 그래서 보시면 어 저거 아울렛 제품이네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가격대가 보통은 이제 뭐 구찌가 삼백만 원대, 제가 아까 보여드린 호보백이 삼백팔십인가 삼백육십인데 어, 인터로킹 아울렛 전용 제품으로 가지고 오시면 비슷한 크기감의 제품으로 한 이백만 원 이하로 가지고 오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대가 굉장히 많은, 어, 메리트가 있어서 아울렛도 추천해드리고, 역시나 이 제품도 프라다가 아울렛에 있거든요. 거기서 구매하시면 백만 원 초반대에 가지고 오실 수 있어요. 꼭 아울렛 제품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이월된 제품도 있어서 한번 가서 구경을 해보시고, 실제로 보시면 프라다, 저는 요거는 이제 외국에서 구매했긴 했는데 동생 선물로 가지고 왔거든요. 되게 잘 들어주기도 했고요. 지금은 가격대가 올라갔지만 보통 백만 원 초반대 이 백삼십 정도면 프라다의 제품들, 귀여운 가방들 가지고 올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한번 가시면 이제 아우 뭐 신발 뭐 위에 있는 뭐 아우터 이런 제품도 있어서 한번 가보시는 것도 재밌고, 어, 나쁘지 않아요. 자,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어, 루이비통 하면 이제 생각나는, 어, 디자인이나 가방들이 있는데, 제일 처음에 가지고 오는 제품이 바로 요 알마예요. 알마는 이제 원래는 가격 대비 되게 괜찮은 제품으로 많이 추천을 해드리기도 하고, 사실은 이건 제가 지금 피엠인데 비비가 있어요. 비비는 이십 대 분들이 들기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제품이에요. 근데 그 제품은 어, 이백만 원이 원래 이하였거든요. 그래서, 어, 백만 원대의 루이비통 가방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약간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었고, 지금 가격이 조금씩 오르긴 했는데요. 그래도 불구하고 인기가 많은 이유가 우선은 우아해요. 특히 트렌치코트나 약간 요런 가을, 봄, 그리고 카멜, 겨울에 카멜 코트 같은 데에 들어주기 되게 예쁜 듯한 느낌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생겼죠. 비비는 조금 더 작아서 크로스로 들어주면 진짜 귀엽더라고요. 저는 이제 삼십 대가 좀 지나가고 이렇게, 어, 좀 더 오래 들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제품을 가지고 왔고요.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갖고 오면 바로 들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을 원래 하얗거든요. 태닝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전문 업체에 맡기시거나 혹은 태닝 크림을 발라서 본인이 이제 하셔야 되는데 그걸 친구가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어? 비가 오는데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너 이거 비 묻으면 큰일 나 막 이랬거든요. 그러면 태닝 되기 전에 비가 묻으면 얼룩이 생겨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은 조금 불편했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루이비통 가방들이 워낙 이제 비싸지니까, 어 나름 이백만 원 초반대에 가지고 올 수 있는 루이비통, 에, 시그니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이십 대 분들부터 그 다음 삼십 대 분들까지도 들 수 있을 만한 알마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파리에서 구매했고요. 어, 요게 전소미 님도 들고 되게 인기가 많았는데 저는 진짜 예뻤거든요. 그리고 제가 블로그에 올리면 이 가방 뭐냐고 데, 댓글이 진짜 많이 달렸어요.
그래서, 어, 요거는, 어, 가지고 와서 진짜 결혼식, 뭐 어디 나갈 때, 뭐 좋은 호텔 갈 때, 맛있는 거 먹으러 갈 때 제일 많이 들어준 가방이고요. 크기감, 모양 진짜 오래됐거든요. 안 망가졌어요. 근데 대신 다만 이렇게 안에 이제 제가 파우치를 안 넣고 다니다 보니까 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넣을 때 이렇게 안 잠겨요. 안에 물건이 없으면 열고 다니거든요. 그럼 사람들이 다 말해줘. 가면서 가방 열렸어요. 이러면 그때서야 닫긴 하는데 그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거 제외하고는 역시나 지금 오 년째 사용하고 있는 것 같은데 스크래치 없죠. 여기 라인에만 살짝 있지 그거 제외하고는 진짜 편하게 들어준 거에 비해서는 진짜 너무너무 오랫동안 쓸 수 있을 만한 루이비통 가방이고요. 예물백으로도 많이 들어주는 요 가방은 역시 같은 느낌의 그 재질이에요. 아까 그 알마는 조금 더 가죽의 질감보다는 그 좀 다른 느낌이라면 요거는 가죽의 질감도 살려주면서 요 요렇게, 어, 루이비통의 그 로고를 넣었는데요. 요 제품도 한 삼백만 원대였어요. 근데 자, 이렇게 자석이 어마어마해요. 세요. 그래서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이제 쓰다 보니까 이게 살짝 이렇게 들릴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세게 약간 들어주거나 아니면 이런 걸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딱 크기감 들고 나가면 다 예쁘다고, 엄마가 특히 너무 예쁘다고 하셔가지고 크기감도 그렇고 너무 예뻐가지고 인기 많았던, 아니 제가 좋아했던 그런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어, 이게 자이언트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국내에 열 점만 들어왔던 제품인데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저는 이제 여러 개를 보다 보니까 사실 이게 이제 페이보릿인데 페이보릿 치고는 가격대가 꽤 있었어요. 더군다나 자이언트 이제 이게 나와서 원래 보통 미니백 하면 이백만 원 정도로 가지고 올 수 있는데 이게 삼백오십이었나? 아무튼 이랬어요. 그래서 진짜 저는 고민을 많이 했지만 엄마가 이게 마음에 쏙 든다 하셔가지고 가지고 왔던 제품이고요. 이렇게 체인이 있어요. 그래서 앞에로 놔두면 약간 좀 뭔가 요게 하나의 더 시그니처로, 아니, 포인트를 줄 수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너무 이렇게 앞으로 쏠린다는 느낌이 들긴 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또 신상 라인이었어가지고, 그리고 컬러도 제가 요즘 이, 이런 컬러에 빠졌거든요. 그래서 약간, 어, 그런 우아한 느낌의 페이보릿의 이 작은 이 미니백 느낌이지만 있을 만한 건 다 있고 요렇게 들어주기 편한 크기감이라서 마음에 들었고요. 진짜 예쁘죠? 요런 디테일들 돌아가는 느낌, 그리고 요거를 똑똑 떼서 크로스로도 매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가격대 약간 가성비, 사실 명품백을 가지고 올 때 가성비를 따지는 게 좀 웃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격대가 너무 높아서 고민을 많이 했던 제품. 하지만 진짜 예쁘긴 해요. 이렇게 흔하지 않은 자이언트 느낌이라서, 음, 마음에 들더라고요. 오늘 제가 추천을 해드린 가방들, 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